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내용은 좋은 운을 가진 사람이 되자입니다. 우리는 대부분 좋은 운을 가지고 싶어 하죠. 운은 바람과 같아서 순풍이 불기도 하고 또 역풍이 불기도 한답니다. 그런데 약한 바람이 불어도 가만히 있으면 넘어질 수 있고 거친 바람이 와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 몸에 근력이 생겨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지금 여러분에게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나요? 혹시 역풍이 불어서 힘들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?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에 일 퍼센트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나는 될 거야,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하는 긍정성을 가지고 도전하고 준비하고 노력하여 순풍을 맞을 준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리고 말에도 힘이 있고 에너지가 있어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좋은 운이 온다고 합니다. 괜찮아, 잘 될 거야를 스스로에게 자주 하면서 포기하려는 나를 잘 지켜내어 우리 모두 좋은 운을 가진 주인공이 되도록 합시다. 사랑해요, 여러분. 상담 선생님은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지지하고 있습니다. 동주여자고등학교 상담교사 손순복이었습니다.